알다가 코트 입으신 분들은 덥겠네요. 봄이 왔습니다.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조사해서 위법혐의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처벌하겠습니다.
대표님 연설문이 오바마 연설문을 좀 카피했다는 의혹을 민주당에서 제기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좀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제가 너무 크게 웃으면 안되겠죠 여기서?
가시죠. 예, 길 좀.
저는 비록 상대방 캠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집권 후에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전문가라면 등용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대탕평의 시대가 열릴겁니다. 저희는 이번 대선 과정이 나라살리기 과정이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 정말로 중요한 현안 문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각 후보가 어떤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할 것인지를 밝혀야 합니다. 그러한 비전과 정책과 그리고 리더십 경쟁의 장이 되는 것이 우리 국가를 위한 길입니다. 네가티브 뒤에 숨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토론을 통해서 각자의 비전과 정책과 리더십을 밝히기를 바랍니다.